자, 순서별 문제예요. 일단 박스 먼저. 자, up until about 6,000 years ago. 6,000년 전까지는, 6,000년이면 신석기, 구석기, 신석기? 그지 그지? Most people were farmers. 맞지? 이건 신석기 기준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주제가 알았어, 모르겠어. 자, many lived in different places. 어? 그러니까 완전 신석기가 굳어지는 건 아니고 이제 신석기 초창기를 말하는 것 같아, 그지? 왜 흩어져서 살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 농경생활을 하면은 뭉쳐서 살아야 되잖아. Throughout the year, 1년에 hunting for food. 뭐야? 그러니까 아직 신석기는 아니네. 신석기가 처음 등장했을 때네 그럼. 아니, 신석기는 농업이잖아. 근데 여기 사냥한다고 써 있잖아. 수렵과 채집이잖아. 그러니까 신석기 초창기, 즉 약간 구석기와 신석기가 혼재된 반반 섞여 있는 그런 느낌? 농사도 짓긴 하지만 사냥도 해. Or moving their livestock to areas with enough food. 그 livestock 가축에게 먹이를 먹이기 위해서 막 돌아다니잖아. 그 목축 생활할 때 목축도 신석기 쪽에 속하기는 해. 근데 이게 지금 반반 섞여 있어 지금. 보니까 왜 사냥도 하고 목축도 하니까 다 섞여 있는 거야. 근데 이게 6,000년 전이거든? 아니 뭐 어떻게 풀으라는 거지? 자, A, for example 일단 있으니까 한번 들이대보. 물론 A는 답이 아닐 가능성이 높긴 한데 한번 해보는 거야. 왜? For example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그럼 뭐의 예시가 나와야 돼? 구석기에서 신석기로 넘어가는 그때의 예시가 나와야 되지. 자, 들어가 볼게. Priests. 신부님? <coughs> 그 성당 신부님. Wanted to know when to carry out religious ceremonies. 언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를 알고 싶어 했다? 아니 신석기, 구석기, 신석기, 그 다음에 갑자기 뭔 소리야 이게? 이게 어떻게 예를 들어서야? 아, 이건 말이 안 되지. 이건 예시가 될 수 없지. 아니 여기저기 떠돌아다녔다며. 어? 뭐 음식도 사냥도 하고 그 다음에 가축에게 풀을 먹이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녔다. 내가 이제 예를 들어줄게. 우리 신부님이. 뭔 소리야? 아니야, A는 안 돼. 안 돼. 안 될 거야. 아니, 상식적으로 당연히 A가 될 가능성이 매우 낮은데 역시 안 돼. 역시 안 돼. 됐어. A는 제끼고 이제 B로 넘어가. There was no need to tell the time. 어? 이게 맞는 거야? 틀린 거야? 자, 기다려봐. 시간. 아니 근데 잠깐만. 어, 이것도 시간이네. 기다려봐. 이거 시간이거든? 아니 지금은 상관없는데 어차피 나중에 이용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저거. 신부님이 시간 알고 싶어 했다 요거. 하이라이트는 미리 해놓고. 어쨌든 아, 비슷한 얘기가 반복되니까 주제가 시간인가 이런 생각이 딱 들어야 돼 그럼. 자, 어쨌든 B. There was no need to tell the time because life depended on natural cycles. Natural?
박스 natural 맞는 거 아니야? 그지? 아, 농사 짓고 사냥도 하고 뭐 이런 거 나왔잖아. 자, natural cycles such as the changing seasons, 계절 변화. 네, 일단 natural이 중요해. Natural. 인공이 아니라 natural이야. Changing seasons and sunrise and sunset. Gradually more people started to live in larger settlements. 이제 제대로 신석기로 바뀌네. 이제 정착 생활하거든. 아니, 위에서 박스가 뭐였냐면 떠돌이였잖아. 씨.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 different places. 요거 요거 요거. 서로 다른 장소에서 살았다. 흩어져서 살았다. 근데 여기는 뭐야? 뭉쳐 살았다는 개념이잖아. 어, 이거는 화살표 쳐도 돼. 이거 화살표 해줄게. 아니, 여러분 너무 화살표에 의존하지 말고. 너무 선생님이 쳐주는 화살표에만 의존하면 안 돼. 스스로 할 줄 알아야지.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 자꾸 이제 됐어. 이거 A가 맞, 아, 그러니까 B로 시작한 게 맞는 것 같거든? Larger settlements and some needed to tell the 어? 뭐야? 시간 나오는데? 시간을 말할 필요가 있다. 몇몇 사람들은. 느낌 오냐? A에서 뭐라고 했어? 신부님이 언제 예배를 드릴지, 언제가 시간이지. 어, 뭐야? 개꿀인데? 야, 봐봐. 아니, 그냥 연결이잖아 이거. 예를 들어서 맞잖아. 봐봐 봐봐. 야, 이 문제 이건 문제가 쉽네. 이거 파란색으로 해줄게. 이렇게 되는 거네 그냥. 이건 쉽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이 <coughs> 농사꾼 빼고 다른 직업 가진 몇몇 사람들이 시간을 알고 싶어 했다 하고 예를 들어서 신부님은 저기 시간 언제 예배를 드릴지 알고 싶어 했다. 아침 9시 예배지, 그지? 일요일 아침 9시. 그때 하잖아. 10시인가? 어, 모르겠다. 어, 그 얘기네. 그 얘기네. 이것도 색깔 좀 이쁘게 좀 해줄게. 아이씨. 아이 젠장. 아, 괜히 손댔다. 아니 아니, 취소 취소. 어, 그냥 하던 대로 할게. 응, 그냥 하던 대로 해. 뭘 이거를 신경을 쓰고 있어 내가 지금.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됐어. 그냥 더. 자, 어쨌든 B로 A로 들어갔잖아 우리가 지금. 그래서 시간을 알고 싶어 했다 신부님이 해놓고 계속 하자. 어, 예배 드릴 시간. This was when. 이게 바로 언제다? When people first invented. 아이씨, 시계였네 주제가. First invented clock. 아, 시간을 알고 싶으니까 시계를 발명을 했겠지. 처음으로 발명했다. 그러면은 1500, 1600년대? 뭐 그때쯤 아니야? Devices that show measure, 아니 measure 단어나 외워. 측정하다. Measure 측정하다. 넓이라든지 뭐 시간이라든지 그런 거 측정하다.
재다. 측정하다, 재다 똑같은 거지. And keep track of passing time. 흐르는 시간을 추적한다. Keep track of는 좀 좋은 표현이야. 놓치지 않고 잘 추적한다, 추적한다. 됐고 그러면은 C로 끝나야 된다. 저건 맞잖아. 아니, B 다음에 A는 100%잖아. 그지? B로 시작하는 것도 거의 아, 그거 100%지 뭐. 100%. 야, 이거 체크 좀 할게. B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A로 들어간다. 어, 2번이네 그럼. 그지? <clears throat> 그러면 C로 끝나는 게 확정. 자, 들어가 봐. Clocks 뭐야? 아이씨. 이렇게 문제를 내면 애들이 안 틀리죠. 어, 선생님, 그거는 좋은 거 아닌가요? 아, 그치, 너희들에겐 좋은 거지. 아니, 근데 이건 너무 허접하다. 이렇게 내면 이걸 누가 틀려? 아무도 안 틀리지. 씨. 아, 이거는 그냥 단어 숨은 그림 찾기 시험 문제가 돼버린 거잖아. Clock, clock 맞는데요, 쌤? 끝. 에이, 너무 쉬워. 됐어. 이건 되게 허접하면 시험 문제야. 그냥 답 2번이야. 끝났어. 끝났어. 2번 답이야. 에이, 문제가 너무 허접해. 자, 됐고 C로 끝내자. Clocks have been important ever since. 아이, 증거가 차고 넘친다. 차고 넘쳐. Ever since 그때 이래로. 야, 말해. 그때 이래로가 언제 이래로를 말하는 거야? 말해. 시계가 처음 발명된 이래로. 이거야, 이거. 연결이 너무 많아 지금. 아니, 뭐 화살표를 몇 개를 치는 거야 지금. 이거잖아 이거. 그때 이래로가 언제냐고? 시계가 처음으로 발명된 이래로 시계는 중요했다. 어, 시계 중요하지. 아, 그래서 휴대폰에도 시계를 시간을 항상 써주고 시계를 사람들이 왜 사는데? Today clocks are used. 아, 그리고 today가 <clears throat> 야, 봐봐라. 이것도 좀 중요해. 최소한 뭘로 시작할 수는 없다. 야, C로 시작하는 건 좀 왜? 박스가 6천 년 전이었는데 갑자기 지금 하면 좀 이상하지 않냐? 그지? C로 시작하는 건 좀 안 되지. Today, clocks are used for important things such as setting busy airport timetables. 바쁜 북적북적한 공항 그 시간표. If the time is incorrect. 만약에 왜 중요한지 이제 예를 들어 주는 거야. 만약에 시간이 틀리면 aeroplanes might crash into each other. 서로 갖다 박겠지. 어? 뭐 활주로에 진입하는 시간과 뭐 이륙하는 시간이 똑같이 겹치면 갖다 박는 거지 뭐. When taking off or landing 할 때. 됐죠? 이거는 쉬운 게 나온 거고 이 문제는 너무 쉬워. 아, 이건 너무 쉬워 인간적으로. 단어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주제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연결고리들이 너무 확실해. 지금 연결어는 뭐가 있냐면 일단은 A에 for example 있지. 그래놓고 뭐의 예시다? 앞에 뭐가 나왔었어? 어떤 사람들은 시간을 알 필요가 있었어요. 그 전에는 시간을 알 필요가 없었지. 왜? 농경생활이었으니까. 농사꾼이 뭔 시간을 그냥 그 사람들은 좀 부정확한 시간, 즉 뭐였지? Natural cycle. 그러니까 뭐 계절이라든지 계절 그리고 뭐 해 뜨고 해 지고 이것만 알면 돼. 그러니까 시계에 의존할 필요가 없잖아. 그건 태양만 보면 봐도 알잖아. 그지? 시계에 의존할 필요가 없었다. 근데 나중에는 이제 점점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알고 싶어 했다. 예를 들어서 신부님이 예배 시간 알고 싶어 했다. 그래서 시계가 만들어졌다. 해놓고 C로 넘어가서 그때부터 시계는 졸라 중요했다. 이건 쉬운 문제야. 연결고리도 되게 명확하고 이거는 쉽지. 이거는 쉬워. B로 시작하는 건 처음에 잡기 살짝 힘들 수도 있기는 해. 근데 읽어보면 역시 나오는 거고. 근데 B 다음에 A로 가는 게 B 다음에 A로 넘어가는 게 너무 for example 이용해서 100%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것만 알아도 문제는 거의 게임 끝났다고 볼 수 있지. 정답이 거의 나왔다고 볼 수 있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A 다음에 C도 100%. 요거가 너무 명확하다. A 다음에 B로 이어지는 게 너무나도 명확하다. 이게 이어지는 순서 잡는 것도 되게 중요해. 그래서 B 다음에 A가 100%다. 이런 거 잡아내는 거. 어, 됐지? 이것도 중요하고. 근데 A 다음에 C도 100%야. A 다음에 C도 100%야. 100%. 너무 명확해. 너무 명확해. 그래서 이 문제는 오답률이 높게 나올 수가 없어. 오답률이 높게 나올 수가 없어. 그냥 2번이 답이야. 끝. 그리고 내용도 너무 쉬워. 자, 여기까지.